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일 단원 단원 마무리 십삼 번부터 맨 끝에 십팔 번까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십삼 번 육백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두 수 사십이와 오십육의 공배수의 개수를 구하여라. 우리 공배수들은 최소 공배수의 배수들인 거 알죠? 그러면 두 수의 최소 공배수를 구한 다음에 육백 이하의 그 최소 공배수의 배수가 몇 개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사십이 먼저, 어, 사십이를 소인수 분해해 봅시다. 그럼 얘는 육, 칠에 사십이지. 그럼 육은 우리 이 곱하기 삼, 육, 칠에 사십이 이렇게 되고, 그러면 오십육은 팔, 칠에 오십육이야. 팔은 이의 세제곱 곱하기 칠이지. 그럼 이거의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구할까? 같은 소인수일 땐 지수가 큰 걸 가져온댔어. 다음 여기는 있고 없으면 이럴 때도 가져온다고 했어. 그럼 칠이 하나씩 있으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사십이와 오십육의 최소 공배수는 우리 이렇게 구할 수 있었지? 자, 이렇게 구했어. 그러면 이의 세제곱은 얼마야? 팔. 그 다음에 팔, 삼, 이십사. 그래서 이십사 곱하기 칠을 해보자. 이십사 곱하기 칠을 하면 칠, 사, 이십팔. 그 다음에 칠, 십사. 이렇게 돼서 백육십팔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최소 공배수는 백육십팔이야. 그러면 육백 이하의 자연수 중에 백육십팔의 배수가 몇 개인지 알아보면 되지? 그러면 일단 백육십팔. 이를 곱하면 뭐 삼백이 좀 넘으니까 되고, 백육십팔 곱하기 삼을 한번 해볼까? 어, 백육십팔 곱하기 삼을 하면 삼, 팔에 이십사, 사, 이, 구, 삼, 육, 음, 십팔 이렇게 돼서 이십 올라가고 이 올라가고 삼, 일, 삼, 오백사야. 음, 곱하기 삼 하면 오백사도 육백 이하 맞죠? 그러면 한 번만 더 해보자. 백육십팔 곱하기 사를 해보자. 이게 육백이 넘으면 사실 세 개 있는 거야. 사, 팔에 삼십이, 이, 삼, 육, 사, 이십사 이렇게 해서 칠이 되고, 그 다음에 사, 일은 사 해서 육백칠십이가 나와. 아, 백육십팔을 네 배 하면 육백이 넘어. 세 배 하면 오백사야. 그러니까 육백 이하 중에 백육십팔의 최소 공배수의 배수는 세 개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십이와 오십육의 공배수는 육백 이하 중에 세 개밖에 없다. 이렇게 우리 결론 내릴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다시 공배수들은, 공배수들은 최소 공배수의 배수이다. 자, 이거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십사 번. 두 자연수, 어, 요거와 요거의 최대 공약수는 이거, 최소 공배수는 자, 이거이다. 그럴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여라. 자, 우리 최대 공약수가 삼 곱하기 칠이야. 그러면 최대 공약수가 이거니까 A가 삼의, A가 제곱이면 안 돼. 어? 제곱이면 우리 최대 공약수 할 때 A 제곱이 공통으로 있잖아. 그러니까 A는 일이네. 어, A는 일인 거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칠의 제곱인데 여기 칠의 C야. 음. 그럼 이 C도 이가 되면 우리 최대 공약수 할 때 이게 제곱 제곱이 공통이니까 안 되지. C도 일인 거 알 수 있어. 음. C도 일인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최소 공배수에 최소, 최소 공배수에 오가 들었죠. 오가 들어있다는 얘기는 이 B가 오가 돼야지만 최소 공배수에 오가 될 수 있죠. 그래서 B는 오이다. 어, 이렇게 구할 수 있네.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칠이 된다. 어, A, C는 일, B는 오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십오 번입니다. 자, 어느 C의 버스 터미널에서 대전행 버스는 십오 분, 음, 부산행 버스는 이십 분 간격으로 출발해. 오전 아홉 시에 두 도시로 가는 버스가 동시에 출발했대. 그 후 처음으로 다시 두 버스가 동시에 출발하는 시간을 구하래. 그럼 사실은 이렇게 구해도 돼. 워낙 이게 간단해서 문제가 사실 수학을 도입하지 않아도 십오 분 간격이면 아홉 시, 아홉 시 십오 분, 아홉 시 삼십 분, 사십오 분, 열 시. 이십 분 간격이면 아홉 시, 아홉 시 이십 분, 아홉 시 사십 분, 열 시. 어, 다음 아홉 시 출발한 다음에 다음에 열 시에 또 만나겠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걸 그러면 사실은 정답은 <laughs> 열 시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는 건 좀 그렇고 사실 십오 분 간격, 이십 분 간격에 우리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는 거야. 우리 십오는 삼 곱하기 오지. 이십은 이의 제곱 곱하기 오야. 그럼 이거의 최소 공배수는 이의 제곱, 이의 제곱이고 그 다음 삼 하나 있고 오 하나 있어. 그래서 이게 사, 삼, 십이, 십이 곱하기 오는 육십이야. 이십 분하고 십오 분하고 최소 공배수는 육십 분입니다. 그러니까 육십 분마다는 다시 새로 같이 출발하는 거야. 그게 한 시간이지? 그래서 아홉 시에 출발했으니까 육십 분 후 열 시에 또 같이 출발하고, 그 다음부터 언제일까? 당연히 오전 열한 시겠죠. 한 시간 간격으로 계속, 한 시간이 최소 공배수니까 한 시간 간격으로 계속 같이 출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홉 시에 출발했으니까 열 시에 출발한다. 같이. 자, 그래서 십오 번 오전 열 시가 되겠습니다. 자, 십육 번. 세자연수 이십, 오십, A의 최대 공약수는 십이야. 이거 아까 약간 비슷했던 것 같아. 최소 공배수는 이백이 될 때 A가 될 수 있는 수를 모두 구하여라. 우리 이거 소인수분해를 일단 해보자. 사, 오, 이십, 사, 오, 이십. 자, 오십은 자, 이 곱하기 이십오야. 그래서 이 모양이 돼.
그럼 A는, A는 A가 될 수 있는 수를 모두 구하래. 근데 여기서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가 십이래. 이 곱하기 오래. 그 다음에 최소 공배수, 어, 최소 공배수가 이백이래. 이백은 이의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야. 왜냐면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아, 이의 세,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 백이니까 이백은 거기다 이 한 번 더 곱한 거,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 음, 최소 이백이야. 이게 이게 이백이고 이거 지금 백을 이렇게 쓴 겁니다. 아니, 십을 이렇게 쓴 겁니다. 자, 그러면 어디 보자. A가 될 수 있는 거. 여기 최대 공약수에 이가 들어있지. 이가 들어있으니까 당연히 이는 들어있어야 돼. 그런데 음, 어떻게 돼? 음, 최소 공배수에 이의 세제곱이 있네. 그래서 A는 이의 세제곱이 돼야 돼. A가 이의 세제곱이 안 되면 지수가 제일 큰 게 이의 세제곱이 돼야 되는데 될 수가 없는 거야. 이게 이백이. 그래서 A는 반드시 이의 세제곱이 들어있어야 돼. 이것 때문에, 최소 공배수 때문에. 그 다음 오는 어떻게 될까? 이게 최대 공약수가 일단 오가 있기 때문에 오는 하나는 있어야 돼. 맞죠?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혹시 A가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에 또 제곱은 안 될까? 제곱이 들어있어도 음, 하나, 둘, 둘이니까 하나. 최대 공약수 할 때도 되고 이게 제곱이 되면 또 최소 공배수 할 때도 아무 상관없네. 여러분 이거 조금 천천히 보면 돼. 그래서 이게 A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 해도 이거 갖고 해보자. 이거 갖고 해봐도 최대 공약수는 이 하나, 최대 공약수는 오 하나가 최대 공약수 맞아. 그리고 이렇게 하면 최소 공배수는 이의 세제곱 오의 제곱 맞고. 근데 이게 이렇게 돼. 이렇게 되더라도 이의 세제곱 오의 제곱이 돼. 이의 세제곱 오의 제곱이 되더라도 최대 공약수는 이 곱하기 이게 오가 하나 있어서 오 이렇게 되고 최소 공배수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이게 제곱이 되더라도 똑같이 오의 제곱이 돼. 그래서 A는 이의 세제곱은 무조건 돼야 되는데 오를 곱하든지 오의 제곱이 돼야 된다. 그래서 사실 이의 세제곱 팔이니까 팔, 오, 사십이든지 그러면 팔 곱하기 이십오, 이백이든지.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건 사십 또는 이백입니다. 어, 사십 또는 이백. 이거 여러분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A는 반드시 이의 세제곱은 있어야 된다. 그 다음 오는 오거나 오의 제곱이거나 잘 살펴보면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A는 그렇게 팔 곱하기 오거나 팔 곱하기 오의 제곱이 돼야 돼. 자, 다음 십칠 번.
어느 가게에서 한 개에 천 원인 칫솔 사십오 개와 한 개에 천 원인 칫솔 사십오 개와 한 개에 이천 원인 치약 칠십오 개를 상자에 나누어 담아 묶음 상품으로 판매하려고 합니다. 각 상, 상자에 담긴 칫솔의 수와 치약의 수가 각각 같고 최대한 많은 묶음 상품을 만든다고 할 때, 자, 묶음 상품 한 개의 가격을 구하세요. 자, 이거 무슨 문제야? 최대한 많은 묶음을 만들려면 우리 최대 공약수를 구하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뭐야? 사십오와 칠십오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자는 얘기야. 그럼 우리 사십오. 사십오는 오, 구, 사십오 이렇게 되고, 칠십오는 삼 곱하기 오의 제곱에서 이런 모양이네. 그럼 우리 최대 공약수는 삼이 두 개 하나, 삼이 하나, 최대 공약수는 오가 하나, 두 개 하면 이게 지수가 작은 걸 가져와야 되지? 그래서 이렇게 오도 하나 해서 최대 공약수는 십오야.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음, 묶음을 최대 열다섯 묶음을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한 묶음에는 어떻게 됩니까? 한 묶음을 우리 살펴보자. 한 묶음에는 열다섯 묶음 만드니까 칫솔이 세 개. 그 다음에 치약이 열다섯 묶음 만드니까 치약을 다섯 개씩 넣어야 되네. 음, 치약은 다섯 개. 이렇게 넣어야 된다는 얘기네. 열다섯 묶음이고 칫솔이 세 개, 치약이 다섯 개. 그럼 칫솔 세 개는 삼천 원. 치약 다섯 개는 이천 원이 다섯 개니까 만 원이 돼서 어, 이게 한 묶음에는 만 삼천 원이 된다. 이런 문제였습니다. 됐지? 어. 자, 그 다음 마지막 어, 십팔 번 문제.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키는 두 자연수의 합을 구하여라. 이게 되게 특이한 게 일 번. 두 자연수를 곱한 수의 약수는 두 개야. 곱했는데 소수가 된대. 어, 두 자연수 곱했는데 소수가 되는 건 사실은 일 곱하기 소수밖에 없습니다. 일 곱하기 소수. 음. 그래서 두 자연수는 일 곱하기 소수야. 어. 그러면 두 자연수의 차이가 이십팔이래. 차이라는 얘기는 소수는 일, 어, 이 이상이니까 이 소수 빼기 일 한 게 이십팔이래. 아, 그러면 뭐야? 이 소수가 이십구라는 얘기네. 이 소수가. 그러면 두 자연수가 뭐야? 일과 이십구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 두 자연수를 곱한 수는, 곱하면, 이거 곱하면 이십구지. 약수가 두 개 맞습니다. 일, 이십구. 그 다음 두 자연수의 차는 이십팔 맞잖아. 일하고 이십구의 차이는 이십구 빼기 일은 이십팔. 그래서 두 자연수는 일과 이십구고 그 두 자연수의 합은 일과 이십구의 합은 삼십이 된다 하는 게 마지막 문제였습니다. 어려울 것 같지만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자, 우리 단원 마무리 다 풀어봤는데 여러분들 가능하면 스스로 꼭 풀어보기 바랍니다. 자, 오늘 단원 마무리 풀이라고 고생 많았습니다.